아니, 폭행이요? 그것도 자기 의뢰인한테요?
내가 갔을 때는 차마 볼 수 없을 지경으로 맞아서 병원에 한 달 넘게 누워 있었어.
정당방위 받으려고 그런 조작까지 했으니까 당연한 결과죠. 의뢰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네 어쩌네 하지만 결국은 다 돈 때문이었잖아요. 변호사의 진실 의무까지 위반했으니까 그런 꼴 당하는 거예요.
괴태가 정말 몰랐을 것 같아? 성기준이 얼마나 잔인한 성격인지. 괴태 정도의 변호사라면 그런 짓 하면 자기한테 보복이 올 수 있을 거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았을 거야.
에이, 설마요.
의뢰인이 대한민국 재계 상위권의 한강그룹 회장 아들 성기준이었어.
피고인 성기준, 무죄.
그 재판 누가 맡아도 결국 빠져나갔을 거야. 괴태도 그걸 안 거고. 거기서 뭐해?
쓰레기 좀 버리느라.
나중에 알았어. 굳이 정당방위 받으려고 성기준을 폭행할 필요까지는 없었다는 거. 그날 괴태가 버린 서류가 성기준이 때린 노인의 전과 기록이었거든. 재판에서는 절대 불리할 수 있는 자료지.
그럼 왜 굳이 보복까지 당할 위험을 무릅쓰고 가해자를 때린 건데요?
내 짐작으로는 성기준은 누구도 법으로 단죄할 수 없다라는 걸 괴태는 알았던 것 같아. 그래서 자기만의 형벌을 내린 게 아닐까?
자기만의 형벌이요?
언젠가 내가 말하지 않았었나? 이게 아무리 정교한 법이라도 허점이 존재하거든. 자기도 그때 주먹으로 해결했잖아.
아,
그 사람 겉으론 돈돈하는 것 같지만 난 믿어요. 그 안에 삐딱하지만 자신만의 정의가 있다는 걸요.
대선 육가공 5대표가 구성이 됐군요.
모르는 척 하시긴. 여기 익명의 제보자가 선생님이시죠? 이것 때문에 대선육가공 회계자료가 있었던 거잖아요.